비빔밥의 고장 전주. 이곳에 비빔밥만큼이나 맛깔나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비비기의 달인이 있다.
이제 이거 세 개를 비비는 빨간 약. 어이.
비빔이 좋아 이름까지 바꿨다는 유비빔 씨. 자나 깨나 비빔 생각. 비빔 두 글자를 빼곤 그의 인생을 논할 수 없다. 비빔을 위해서라면 괴짜스러운 행동도 마다하지 않는 열혈파.
비빔밥.
근데 여보 거기다 안경을 쓰면 안 되겠다.
그치. 양념 벗어야지.
그리고 머리도 딱 그 머리가 어울리는 거야. 당신의 비빔을 해야 돼.
그렇지. 나는 비빔이, 김비빔, 유소리. 소리 업은 게 소리야.
가족들은 그의 별난 행동을 응원해주는 최고의 조력자. 아내와 아이들, 늦둥이 막내딸까지 비빔씨를 위해 나섰다. 서로 조화롭게 비벼질 때 최고의 모습이 나온다고 믿는 비빔씨 가족.
당신이 너무 좋아.
그들의 신나는 비빔 인생이 지금 펼쳐진다. 전주의 한 비빔밥 식당. 가장 바쁠 점심시간, 주방은 전쟁터가 따로 없다.
저희는 항상 바빠요. 아, 비빔밥 만드는 게 이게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일일이 이거를 가지수가 많잖아요. 이걸 일일이 넣고 다 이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큰 연구 성과 중에 하나. 비빔의 법칙. 비빔 법칙인데 너무 간단해. 비비지 않으면 어떠한 현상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비벼 닦으니까 깨끗해지는 거지. 이렇게 비비지 않으면 청소가 안 되는 거지. 비비지 않으면 비벼 닦으면 깨끗.
내가 바쁘거나 말거나 비빔씨는 오늘도 비빔 생각뿐. 비빔의 법칙은 시작에 불과하다. 식당 한켠에 자리 잡은 비빔 연구실이 그의 아지트. 평소 가족들이 생활하는 방이지만 문고리부터 심상치 않은데 천장부터 사방 벽까지 비빔씨의 작품으로 온통 도배가 된 상황이다. 비빔에 빠져 산 10여 년의 세월 동안 차곡차곡 모인 성과물들. 그의 비빔 사랑에 가족들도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특히 아내는 비빔씨의 가장 든든한 조력자.
이렇게 일어서봐. 직접 같으네.
예뻐? <laughs>
<laughs> 이렇게 이렇게 걸어와야지. 워킹.
워킹? 워킹이 안 돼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핑 돌아야지. 미소를 씩 지은 다음에 이렇게.
요렇게 하고, 아이고 됐네 이 사람아. <laughs> 자, 무슨 가운 입고, 아이고 뭐 패션쇼.
<laughs> 아, 진짜 자네 꼭 입어라. 훨씬 나아.
싫어 안 입어.
이제 내 명찰 채워줄게.
명찰 채워줄까? 이리 와봐, 여보.
그래. 바람에 그냥 왔잖아.
자, 이리 와봐.
왜?
이거 내가 내 명찰까지 딱 채웠네.
또 비빌래요 써놓으려고 이제.
아니, 비벼드림이야. 응?
그러면 이거 비벼드린 그러면 이제 막 비벼달라고 한디.
뭐 비벼야지 어떻게 되지?
아이 바쁜데 언제 비벼.
멋있지?
나는 음식보다 사람을 비빌게요.
비벼드림. 비벼드림이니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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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비빔 하면서 비빔 이렇게 할까?
어. 이렇게 비비라고? 이게 내 인사야. 원래 나는 이렇게 인사해. 아 싫어.
응, 비빔 이렇게 손님들한테 이렇게 해야 돼.
비벼주세요. 원래 나 그렇게 한다니까.
진짜?
그리고 내가 아니 내가 단골 손님 오면 그렇게 해.
뭐 이따 손님들 오시면 아 진짜?
단골 손님 오면 난 안 하죠 내가.
이게 그 딱 어울리네. 비비세용으로 할래? 비비세용?
아이 싫어.
그게 좋지? 비비세용 부장님 이렇게 하면 이제 오겠죠 이제 손님들이 보고 좀 코믹하게 일단은 재미가 있어야 하거든. 이제 문화라는 건 관광객을 유치하려면 재미가 있어야 돼. 그러면 거기에 비벼드림, 뭐 비빌래요 이렇게 비빔으로 바꿔주면 우리 집 자체가 그 컨셉이 비빔이기 때문에 매치가 딱 되면서 각인이 되는 거죠 이제. 아이고, 별 말씀을.
맛은 기본, 그의 별난 철학을 보러 오는 손님들도 많다.
제일 못 비비는 사람입니다.
막걸리를 비벼봅시다.
야, 비비자.
비비자! 비비기.
비비자!
비비자! 비비자! 비비자! 1번, 2번은 들은 소리인데 3번은 우리 사장님이 한 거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네. 이건 한 50년.
작품 설명하는 시간이 가장 즐거운 비빔 씨.
앞으로
그건 이제 비벼씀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불가사의 해놓고 1번은 피라미드, 2번은 만리장성, 3번은 세계 비빔, 전주가 세계 비빔의 메카가 된다. 제가 생각에 30년 아니면 50년 안에 반드시 이루어져요.
책장을 많이 비빌수록 성공할 확률이 높다. 이것도 참 일리가 있네. 책장을 이렇게 넘긴다는 게 비비는 것이지.
네, 그러죠. 네.
있고 넘기는 것이.
이게 책장 비빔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책장을 비벼가지고 너덜너덜 인자. 그리고 공부를 안 한 사람일수록 새 책이죠. 많이 배우겠습니다.
나름대로 사장님 뭔가 메리트가 있으신가 봐요. 나름대로 소리에 관계된 철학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밥을 비빌 때 낼 수 있는 소리, 사람들의 음식 먹는 소리 뭐 이런 것을 다 뭐 철학적으로 그냥 표현을 해 놓은 것 같아요. 읽어보면.
식당이 곧 비빔 씨 작품 전시장이나 마찬가지. 사혼부터 문고리까지 비벼지지 않은 것이 없다. 학교에서 돌아온 아들 태영이.
비빔밥 커트. 예, 비빔밥 커트. 예. 야, 한번 보여드려봐.
남다른 머리 스타일도 비빔 씨 작품이다.
내가 그 미용실 다시 가서 잘랐잖아. 이거 이어달라고.
그래? 비빔밥 커트를 해달라고 그랬어?
어,
아빠 구상 멋있지? 2011년에는 이제 대박 커트야, 이게.
비빔밥 같다고.
머리 위에 염색을 하라고 이거 막 당근, 막 고사리,
그렇죠.
오이 <laughs> 막 이렇게 염색하라고 뭐 그래요.
역시 아드님도 나은데 아버님보다?
오, 나보다 한 수 위야.
생각이 훨씬 나은데.
위에다가 비빔밥 같이 색을 넣으랴?
이제 정수리 이제 노란색
계란 노른자? 이야, 진짜 비빔밥 같다 그거.
태영이의 비빔밥 커트도 식당 한켠을 당당히 차지했다. 늘 아이들에게 열정 넘치는 삶을 보여주는 비빔 씨.
학벌 관계없어.
생각 하나.
생각, 아이디어. 그래갖고 너만의 장르를 만들어.
아빠 이제 막 멋있는데 막 써놓으라고 하잖아. 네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건데 아빠가 새해 시작하면은 뭐 해야겠다 뭐 해야겠다 써놓잖아.
반드시 저렇게 써놔. 아빠가 막 비빔소리 공연 막 스틱 막 끼고 이렇게 하듯이 싸우는 룰을 바꿔. 알지? 이렇게 하면 돼. 그럼 반드시 성공하지.
세 개를 비비는 알약이래요. 세 개를 비비는 알약. <laughs> 이게 비빔밥 비빌 때 그냥 깨서 넣거든요. 한다고 사장님이 막 탁 들어가지고 해가지고 만들었어.
이번엔 드럼채를 들고 뜀박질 중인 비빔 씨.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잡념이 없어지면서 아이디어가 이제 불쑥불쑥 떠올라요. 그러면 얼른 이거 놓고 또 쓰고 이렇게 이제 쓰는 거야.
하지만 늦둥이 막내딸 눈에도 괴상하게만 보일 텐데 아빠의 행동도 낯설지가 않은 모양.
매체? 매체야?
오래전부터 드럼을 쳐온 비빔 씨에겐 드럼채만큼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물건도 없단다. 결국 막내딸도 드럼채 비비기에 동참했다.
뭐 아빠가 이거 멍공연 연습해? 비벼.
한때는 드러머를 꿈꿨던 청년. 하지만 지금은 자나깨나 비빔 생각뿐이란다. 자칭 타칭 비빔 사상가. 가훈까지 바꿀 정도로 비빔에 미치기까지 남모를 속앓이도 많았단다. 개명 신청을 통해 비빔이라는 새 이름도 얻었다.
비빔 한번 해야지. 소리! <laughs>
비빔씨 가족의 특별한 인사법.
예, 중학교 때가 계속 이렇게 했었어요. 제가 인사를. 이게 비빔소리식 인사라고. 그거 어디 있어? 내 써놓은 거.
응.
비빔 하면 소리 딱 하고 포옹을 해줘요. 가양식으로.
아이들 역시 아빠의 삶을 적극 응원해주고 있다.
괜찮아? 보여? 흰색이 좋은데. 뭐 날라갔어. 허접해.
큰딸이 만들어준 안경이 내심 마음에 드는 비빔 씨.
누가 가져갔지?
드럼째 비비기에 한층 힘이 들어간다.
야, 비빔 잘 보여? 이거 비빔소리 공연할 때 이제 워밍업이라고나? 사전 준비운동. 준비운동 간격이죠, 이제.
아니, 그냥 써.
오늘은 특별히 공연을 하기로 한 날, 아빠 모습에 큰딸 지혜의 장난기가 발동했다.
이거 홍해 선생님이 어울리는데?
멋지구만.
맞냐?
<laughs>
야!
멋져?
없어? 왜?
안 돼! 이거 나가면 될 것 같아.
몇 개야?
기상천외한 아빠의 모습에 막내 소리의 웃음보가 터졌다.
몇 개야?
머쓱할 만도 하건만 비빔씨가 더 신이 났다.
아, 웃겨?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 쩔어? 그래야? 웃겨?
이번엔 태영이가 드럼째 비비기에 도전장을 냈다.